예, 북상하고 있는 십구 호, 십구 호 태풍 솔릭으로 내일부터 어, 이미 뭐 제주도는 영향권에 들었습니다만은 본격적으로 오늘 밤 그리고 내일 전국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 전망입니다.
네, 이번 태풍은 초속 사오십 미터에 이르는 강풍을 동반하고 있어서 큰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전문가와 함께 태풍 진로와 전망 분석해 보겠습니다. K-웨더 반기성 센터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태풍 솔릭에 대해서 어제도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어제하고 오늘 해서 좀 달라진 게 있습니까?
어제 저녁 때 진로 예보하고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예.
그대로 제주도 서쪽 해상을 지나서 목포 서쪽 해상, 그래서 충남 태안반도 쪽으로 상륙을 해갖고 수도권 인근 지역으로 통과해 나가는 그런 진로, 큰 진로의 이동은 없습니다.
예, 육지로 상륙하는 지점은 태안반도로 들어오는 거고요.
네, 충남 북부 지역입니다.
서해를 따라 쭉 올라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태풍은 어디에 있죠? 지금 예.
지금은 태풍은 어, 제주도 그 남서쪽, 서귀포 남, 남남쪽이죠.
예.
남남서쪽 한 이백십 킬로미터 해상 정도 위치하고 있고요. 중심 기압이 구백오십 헥토파스칼입니다. 어, 강도는 강하고요. 초속 중심은 어, 평균 풍속이 사십삼 미터인데 그렇게 되면은 그 인근에서는 한 사오십 미터까지 강풍이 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강한 중형급 태풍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모레 새벽이면 서울도 강타를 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예상되는 그 진로를 보면은 일단 내일 새벽에 제주 바로 옆에 지나갈 겁니다.
예. 예.
내일 오후에 이제 목포 서쪽을 지나가고요. 내일 밤 정도 돼서 태안반도에 상륙합니다.
예.
그리고 서울은 모레 새벽 세 시 정도에 가장 가까운 지점을 강탈하고 북쪽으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태풍이 올라오면 오른쪽으로 영향권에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번 태풍이 가장 우려스러운 것이 이제 강풍을 동반한 태풍이다. 심지어는 지금 태풍 초속 오십 미터의 강풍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지금 이 태풍이 보면 위성사진에서 굉장히 동그랗습니다.
예. 예.
동그랗고 눈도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는 태풍인데 이런 태풍이 상당히 보기 어려운 태풍입니다. 그래서 명칭으로 도넛 태풍이라고도 부르는데 태풍이 대개 우리나라 주변으로 올라오면 좀 이렇게 길어집니다. 장방형을 이루고 나선형을 이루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태풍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실제로 아주 동그란 태풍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태풍들은 원래 이 태풍이 수온이 낮은 데로 올라가면 급속히 약해지는데 저런 태풍들은 수온이 낮은 지역으로 올라와도 급격히 쇠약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솔릭 같은 경우는 어, 태안반도 앞까지 올라오는데도 세력이 약해지지 않고 강한 태풍으로 남거든요.
예.
그러면서 상륙하자마자 바로 수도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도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말씀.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수도권 지역 쪽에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하는 것이죠.
음.
예, 진로를 한번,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어, 일단 오늘 밤에는 지금 뭐 현재 제주도 서귀포 남남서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일 오전에 어, 목포 앞바다까지, 목포 이제 남쪽이죠. 진출을 하고 내일 밤에 어, 충남 태안반도에 상륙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모레 오전에 이제 저쪽 북한 쪽 금강산 쪽으로 나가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요 그림으로는 이제 예상 진로는 그렇고요. 어, 특별히 서울을 통과하는 것은 모레 새벽 세 시 정도 통과하는 것으로 보고요.
예.
그다음에 광주 앞바다 쪽으로 통과하는 것은 내일 오후 한 십오 시 정도 통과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태풍 특히 이제 강한 바람, 강풍을 동반하고 있어서 큰 피해가 우려되는데 초속 사십 미터 정도면 뭐 바위가 날아갈 정도의 위력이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보통 초속 십오 미터 정도 되면 간판이 떨어져 나가고요. 초속 이십오 미터 정도 되면 기와 지붕이 날아갑니다. 어, 초속 삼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되면은 목조 가옥 같은 게 붕괴될 수가 있고요. 사십 미터, 지금 저 태풍이 이제 중심기압이 사십 미터 이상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경우는 바위가 날아갈 수 있고요. 만약 여기서 오십 미터 이상 되면은 콘크리트 건물까지 붕괴가 가능합니다.
예, 지금 현재 그 중심, 그 태풍 동그랗게 그 원 부위의 초속이 사십에서 오십 정도 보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태풍이 지금 같은 경우는 중심으로 갈수록 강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태풍 반경을 갖다 삼백팔십 킬로미터인데 지금 솔릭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건 십오 미터 정도입니다.
예. 초속 십오 미터.
네, 그러니까 거기서 안으로 들어올수록, 태풍의 중심으로 들어올수록 풍속은 급격히 강해집니다.
예.
예.
눈 기준으로 치면은 이제 내일 새벽에 제주 서쪽을 지나서 서해로, 서해로 쭉 올라와서
네, 오후에는 광주, 그다음에 네, 네, 네. 야간에 밤에 이제 충남 태안반도에 상륙을 하고 서울 쪽은 모레 새벽 세 시 정도에 통과해 나갈 겁니다.
예.
예.
아.
근데 이 솔릭의 진로가 여전히 좀 유동적인 거죠? 바뀔, 예.
현재로 봐서는 다른 영향이 없다면은 이제는 거의 그대로 올라올 거로 봐요.
예.
근데 지금 이제 문제는 아, 이십 호 태풍이 있습니다. 일본 쪽으로 지금 북상하고 있는 이게 일본 저 오사카 서쪽으로 상륙을 하는데 이 태풍이 굉장히 빨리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강한 대형 태풍인데 이쪽 솔릭은 저 강한 중형 태풍이고요. 그런데 태풍이 이렇게 가까이 붙게 되면 천 킬로미터 들어오면 서로 간섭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후지, 후지와라 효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네.
예.
가능성은 있다는 것이죠. 일단 내일 정도면은 천 킬로미터 들어오거든요. 두 태풍의 거리가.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솔릭의 진로를 약간 더 서쪽으로 밀어낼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 정도 진로로 들어오는 게 최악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어.
아.
수도권 쪽에는 아주 큰 피해를 줄 거로 보는데
어.
예.
그거보다는 약간 더 서쪽으로 밀려나가면 피해는 좀 줄어들지 않겠나. 하여튼 그러나 그건 가능성인 것이지 어, 뭐 이게 그렇게 오겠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예.
태안반도로 이렇게 들어오는 순간에 중심 부근의 그 풍속, 그건 한 삼십 미터 정도로 봐야 되나요?
네.
사십 미터인가?
한 삼십칠 미터 정도 지금 보고 있는데, 그렇, 네네.
예. 농가나 목조가옥이 무너지는 정도라고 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실제로 이제 평균 풍속이기 때문에 순간 최대 풍속 같은 경우는 사십 미터가 넘습니다.
예. 더 올라가는. 예.
예.
한 사십오 미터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그 정도로 올라온다면 지금까지 그 수도권 쪽으로 그 서해상으로 올라와 수도권에 들어왔던 태풍 중에서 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거의 한 오십 년 만에 지금 올라오는 태풍이 가장 강합니다.
어.
예.
지금까지 수도권으로 서해상으로 올라와갖고 그 수도권에 들어왔던 태풍이 강한 태풍이 없었거든요.
예.
예.
이천십 년에 이제 곤파스가 있었는데 곤파스 같은 경우는 지금 솔릭보다 굉장히 약합니다.
음. 어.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해상에서는 크게 피해를 주지 않았는데 이게 인천 쪽으로 상륙해서 수도권으로 들어오면서 한 천칠백억 재산 피해가 있었거든요.
예.
예.
서울 쪽에 엄청난 피해가 있었죠, 그때. 마찬가지로 지금 이 솔릭 같은 경우도 수도권으로 들어오면 수도권은 이 고층 아파트라든가 빌딩들이 많기 때문에
예.
예.
태풍 자신의 바람에다가 빌딩풍이라는 게 있어요.
예.
빌딩으로 인해서 더 가해지는 바람이 있어서 국지적으로는 거의 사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때 곤파스 때 서울에 아주 그 많은
곤파스 때 피해 상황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네, 굉장히 그 바람으로 인한 피해가 컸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번에는 오히려 곤파스보다도 더 강합니다.
어.
음.
중심 기압도 더 낮고 풍속도 더 강하기 때문에 피해는 최소한 곤파스보다 네다섯 배 이상 더 많이 나지 않겠느냐.
아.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람의 세기가 내륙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어느 정도 꺾이는데
예.
네.
이렇게 해상으로 올라올 경우에는 바람의 세기가 별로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내륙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더 큰 피해가 우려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원래 남해안으로 육지로 상륙하면은 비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예. 비 피해가 크고 바람은 좀 약해지고요.
네, 그러나 육지로 올라오면 바로 약해지죠. 에너지를 공급 못 받으니까.
예.
그래서 서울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서울은 피해가 그렇게 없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해상으로 올라올 때는 약해지지가 않아요.
예.
바로 해상에서 계속 에너지를 공급받는데 지금 서해상 해수 온도가 이십팔 도란 말입니다. 그럼 태풍은 이십칠 도 이상일 경우는 발달을 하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약해지질 않고 고위도로 올라오는데도 그대로 올라와서 태안반도를 상륙을 하면 바로 서울로 들어와 버립니다.
음.
그래서 수도권 쪽이 굉장히 피해가 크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것이죠.
예, 수도권 쪽, 서울 쪽도 이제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이 비상일 텐데 지금 말씀대로 이제 빌딩풍이 불어서 초속이 뭐 사십 미터 이상으로 된다면 도로에서 운전이 가능할까요?
예.
실제로 그 정도 바람이 분다면은 운전은 상당히 어렵죠.
예.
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태풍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가장 피크는 물론 모레 새벽입니다만 내일 밤 늦게부터 수도권 쪽도 상당히 바람이 강해지고 비도 많이 내릴 겁니다.
음. 예.
현재 진로대로 이동을 한다면. 그러니까 내일 저녁서부터는 어, 가급적 좀 야외 외출하시거나 이런 차량 운전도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제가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거의 태풍이 최근에 육 년 동안 들어오지도 않았고 특히 수도권으로 들어온 태풍이 없거든요.
네.
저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태풍 예상보다도 강하거든요.
예.
지금 진로 들어온다면 피해가 상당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음.
최악의 태풍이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최악의 태풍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예.
예.
내일 저녁부터는 이제 상륙하는 시점이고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내륙으로 들어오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제주 서쪽을 지나서 해상을 따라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태풍 오른쪽으로 영향권에 드는데 이 지역의 어떤 피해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그 지역도 어, 굉장히 큽니다.
여기도요.
일단 뭐 아까도 말씀드린 태풍 중심 바로 거의 백 킬로미터 이내로 지금 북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육지에서. 그렇다면 제주 같은 데는 상당한 피해가 예상이 되고요.
어, 오늘 밤, 오늘 밤이죠.
그다음에 네, 오늘 밤서부터 이제 내일 아침까지죠.
예. 예.
피크는 바로 옆으로 지나는 게 내일 새벽 여섯 시니까 그때 피크가 될 겁니다.
예.
근데 지금 벌써 제주는 상당히 강한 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일 오후에는 호남 지역 쪽으로 아주 상당히 큰 피해가 있을 겁니다.
예.
특히 이제 그 호남 그 남해안 지역 이쪽으로는 상당한 호우가 일단 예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서해안 지역, 충남이라든가 이런 쪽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십 미터 이상 강풍이면 피해가 엄청납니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피해를 직접 받는 지역들, 그러니까 가장 위험한 지역들이 제주, 그다음에 호남, 남해안, 그다음에 서해안 지역, 그다음에 수도권, 그러니까 서쪽 지역이죠.
아.
동쪽 지역은 피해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예.
예. 뭐 최근 수년 내에 이렇게 강력한 태풍이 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걸 이제 시청하는 시청자분들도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 건지 좀 난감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요?
일단 이 재난방송을 좀 들으셔갖고 태풍이 지금 어디쯤 위치하고 있는지 가까이 와서 이제 우리 지역에 주의보나 경보가 발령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요, 비산물에 의한 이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날아다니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오 미터만 불어도 벌써 간판이 날아가거든요.
예.
곤파스 때 서울에 피해가 많이 발생했던 게 바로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간 건데, 그래서 외출을 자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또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차량도 운행을 안 하시는 것이 좋다.
음, 예.
다음에 이제 이 강풍에다 호우까지 이번에 동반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이번 태풍 같은 경우는 비도 강하고 태풍, 바람도 강한 태풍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 산사태나 이 축대 붕괴가 가능성이 있고요. 또 서해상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저지대나 그런 위험 지역들, 해안 저지대 이렇게 사시는 주민들이 미리 내일 낮 시간 동안에 오히려 미리 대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서귀포항의 배들이, 어선들이 피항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앞서 화면상에서 물방울이 조금씩 맺히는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물방울들이 옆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모습을 봐서 바람이 이전 시간보다 훨씬 강해지고 있다는 걸 저희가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서귀포항의 모습인데요. 어, 빗물이 떨어지는데 빗물이 거의 옆으로 빠르게 이렇게 지금 바람에 예,
예.
네.
지금 제주 전역에는 태풍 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지요?
쏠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시각 서귀포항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밤 제주도를 지나서 내일 새벽까지가 이제 고비가 되고 내일 낮에 전남 해안, 그다음에 충청도 서해 쪽으로 올라오고 그리고 내일 밤부터 이제 모레 새벽까지 이제 수도권으로 상륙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호남 쪽, 해안 쪽, 네, 충청도는 저녁 때부터, 네, 수도권, 네, 그렇습니다. 네네.
완전히 소멸되는 시점은 어느 정도? 뭐 지금 소멸을 얘기하기는 좀 이릅니다만 아직까지는.
그거는 저 현재 진로 예상대로 되면은 토요일 날입니다. 토요일 날 블라디보스톡까지 가서 그곳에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소멸되는 것으로. 그러니까 실제로
그러면 우리한테 조금 이제 뭐 항공기 이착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자유로워지는 시간은 언제쯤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까?
어, 일단 모레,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서부터는 일단 인천공항 쪽은 이착륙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금요일부터는 가능? 토요일부터요?
네. 이제 조금 전에 이십 호 태풍 시마론이 북상하면서 인접 그 효과를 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되면은 십구 호 태풍 솔릭에 더 강한 효과를 내게 되는 건가요? 어떻게 예측 불허로 흘러가는 겁니까?
일단 저 그게 실제로 후지와라 효과로 인해서 태풍이 합쳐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약해질 경우요.
예.
지금은 뭐 그럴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고요.
예.
다만 서로 진로에만 간섭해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는데 이 솔릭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예상한 그런 강도로 북상을 할 겁니다. 다만 이 태풍을 희망적이라면 약간만 더 서쪽으로 밀어준다면 피해 최악은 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울 쪽을 강 타고 지나가지 않고 조금 더, 더 약간 더 서쪽으로 하지, 예를 들어서 인천 바로 앞바다로만 지나가도 피해는 많이 줄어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지 뭐 그렇게 간다 이건 아닙니다.
예.
예.
네.
자, 지금 뭐 이번 태풍 무엇보다도 이제 바람의 피해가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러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인명 피해를 이제 최소화하는 방법일 텐데요. 어떤 좀 도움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일단 좀 밖으로 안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장 좋은 거는 네, 그게
차량 운전도 좀 삼가하시고.
예.
가장 좋고요. 두 번째 이제 집에서는 이게 이제 바람이 강하면 풍압, 압력으로 인해서 유리창이 깨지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걸로 많이 다칩니다. 그래서 이 오늘서부터라도 아파트, 고층 아파트는 특히 테이핑을 좀 해주시고, 뭐 이 보온용 폴, 저 필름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예.
일단 그게 이제 중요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가정집 같은 데는 일단 이번에 비도 많이 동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배수구 정비도 좀 해주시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나라는 그 위험한 지역들이 있습니다.
예.
산사태나 축대 붕괴가 위험한 지역이 있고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서해안 지역 저지대는 해일 피해가 분명히 있을 거로 봐요. 높은 파도가 있기
네.
예.
때문에. 그래서 그런 지역은 미리 지자체에서 그쪽 위험 지역 주민들은 대피시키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이런 그 실제로 재밌는 사례가 좀 좋은 사례가 쿠바 같은 경우는 이 태풍의 재난에 대비한 인프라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나라 그 카스트로 대통령이 직접 텔레비에 나와서 네 시간 동안 생방송을 합니다. 국민들 자 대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생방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거기가 옛날 천구백육십사 년 이전까지는 태풍이 한 번에 몇천 명씩 죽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 카스트로가 뭐라 그랬냐면, 자 태풍이 올라와 갖고 예보를 암만 잘 내도 바람이 약해지거나 비가 덜 오지는 않는다. 그러나 우리가 대비만 잘하면 사람은 덜 죽일 수 있다.
예.
그래서 이제 행계 민방위대를 동원해 갖고 사람들을 대피시키는 겁니다. 미리 위험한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대피시켜서 그 이후부터는 카리브해 쪽에 상당한 태풍이 들어가도요, 쿠바는 사망자가 열 명이 넘질 않아요.
예.
예.
작년 같은 경우, 어마 같은 경우는 엄청났거든요. 카리브해 모든 나라가 천 명 이상의 사망자를 냈는데 쿠바만은 열 명이었습니다.
네.
그것도 대피하라 했는데 대피하지 않은 사람.
예. 아.
그래서 이 재난방송 같은 데서 위험한 지역, 그다음에 이제 지방자, 저는 저 이런 것들이 동장이라든가 면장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좀 그쪽 사정을 잘 아니까 그런 위험한 지역에 사시는 주민들은 아, 좀 미리 대피하십시오.
음. 예.
이게 인명피해를 줄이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자, 저희도 뭐 계속 어, 이 시간 이후에도 어, 뉴스 특보로 관련 소식을 전달해 드릴 텐데요. 무엇보다도 좀 인명피해가 어, 없기를 한번 좀 어, 바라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케이웨더 반기성 센터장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